자, 안녕하세요. 히어로티비의 찐히어로.
히어로티비의 쌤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박스 두 상자를 준비했는데요. 하나는 아마존에서 구입한 거, 하나는 포켓몬스토어에서 구입한 겁니다.
네, 암, 아마존에서 온 건데도 오 일 만에 왔어요, 얘가.
먼저 포켓몬스토어부터 뜯어봐야죠.
네, 포켓몬 공식 스토어죠. 잠깐만요. 여기 보세요. 포켓몬 공식 스토어입니다.
박스가 잘리고 있는 느낌이네요. 테이프가 아니라. 어.
<laughs> 네, 한 번에 자를까요? 여기는 뜯어주는 센스.
아, 괜찮아요. 아, 깔끔, 아, 깔, 아, 깔끔, 아.
깔끔합니다.
이거는 펴주시고, 오!
네.
뒤에 이게, 이걸 봐서는, 오!
뭐죠?
우와! 상자 질감이 신기한데요? 오! V 유니온이네요?
네, 어, 고급진 상자로 담겨져 온 V 유니온.
이게 약간 그 느낌이 있어요. 약간 이 상자가 이런 소리가 나는데, 이쪽은 이런 소리.
네, 엠보싱이 처리되어 있네요.
자, 개굴닌자도 있고요. 이거는 다, 다음에 리뷰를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택배를 열어보는 것까지만 하실 거잖아요.
네.
네.
어, 이거는 아마존 건데, 아, 이게,
칼로 뜯어야 될 것 같아요.
오,
네.
오, 아마존은 종이, 종이 테이프인가 보네요?
네, 종이 테이프로 되어 있네요.
아, 오! 오, 이거 재밌는 거, 어, 어, 이거는, 우와!
재밌는 게 왔네요.
이거 이십오 주년 celebration pack 아닌가요?
예, 맞습니다.
오, 오!
이십오 주년 엘리트 트레이너 박스 왔고요.
그리고, 우와! 이십오 주년 이거 자시안 세트?
이십오 주년 자시안 세트가 왔습니다. <gasps> 너무 이뻐요.
이게, 와, 이거 배지인가요?
배지예요, 배지. 배지 맞죠? 이거 뭐라고 써, 써있을 텐데?
어, 이거는 나중에 리뷰할 때 보는 걸로 하고요.
네.
자, 오늘은 이렇게 택배가 왔는데 참 좋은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나중에 이거를 하나하나씩은 아니고 여러 개씩 한 번에 리뷰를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드릴 수 있는 시간이 왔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오픈할 때, 열어볼 때 여러분 다시 만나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안녕!
안녕.